천칠십칠 빈곤철폐의 날, 방역과 공존 가능한 생존을 요구한다. 안 보는가 못 보는가, 우리는 유령이 아니다. 가난한 이들의 코로나십구 요구안 발표 기자회견을 모여 계신 분들의 큰 박수 함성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시작이 되고 그리고 조금만 지나면 그래도 나을 것이라는 희망 속에서 가만히 있으라, 집에 있으라, 그리고 거주시설에 있는 사람들은 나오지 말라, 뭐 이렇게 이야기해서 조금만 있으면 괜찮을 줄 알고 견뎠습니다. 나오라 그럴 때까지 지금도 갇혀 있습니다. 이 주고 삼 주고 간에 무조건 갇혀야 되는 이러한 현실 속에서 그곳에서 자신의 가장 자유로운 기본적, 기본권조차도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홈리스들의 최초이자 최후의 은신처인 철도역이나 어, 지하도 같은 어, 공공장소는 방역의 이유로 어, 이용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홈리스에 대한 퇴거를 중단하고 방역으로부터 안전한 주거를 제공해야 합니다.
저는 발달장애를 가진 아이의 엄마입니다. 저희 아이들은 집에서 공공의 공간을 잃어버린 지 아홉 달, 열 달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가정으로 돌아온 아이들 퇴행하고 괴로워하고 폐쇄에 힘들어합니다. 자해하고 가족들을 괴롭혔습니다.
못 보는가? 못 보는가?
어, 정부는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에 일시적인 경영난을 겪는 사업주에게 고용유지 지원금을 이조가량의 예산으로 확대한 바 있습니다. 여전히 사각지대는 존재했습니다. 특히 전체 취업자 중에 절반가량 되는 고용보험 미가입자에게는 예외인 제도였습니다. 게다가 사업주가 신청하도록 되어 있어서 지금처럼 코로나를 빌미로 정리해고가 무차별적으로 이뤄지는 시기에는 의도적으로 신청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고 지원금의 액수가 높지 않아서 고용 유인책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갖고 임대료 부담이 돼가지고서 실제적으로 사망 선고와 비슷한 서서히 죽어가는 그런 자영업자들이 지금 사회 곳곳에 전반 헷갈려 있습니다.
자영업자는 대한민국의 실핏줄입니다. 그런 자영업자를 보호하는 대책이 실질적으로 어떤 식으로 냐면은 사람이 다쳐서 골절이 부러, 골절이 됐는데 빨간 약을 처방하는 그런 역할밖에 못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확산, 사회적 거리두기, 그래서 모이지 말아라, 종교 활동도 모임 동안 하지 말아라. 하지만 대한민국 법으로 가장되었고 용역 깡패들을 법 집행관으로 지정한 그 집행의 과정 안에서는 그런 거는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염두에도 두지 않았습니다.
노점상은 허가받지 않은 합법적인 상인이 아니다 라는 이유로 이 차 재난지원에서도 배제가 되고 그 대상에 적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목소리가 보이지 않는 목소리가 아니라 다시 한번 이 사회의 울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다 불편하니까 조금 참으라라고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불편한 문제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보는가? 우리가 함께! 함께! 네, 천일칠 빈곤 철폐의 날을 맞은 가난한 사람들의 코로나십구에 관한 요구안 발표하는 기자회견 이 자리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